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단원 직육면체 어, 마지막 디딤 영상입니다. 오늘은 직육면체 전개도를 알아볼까요를 할 텐데요. 어, 다음 시간이 원래 도전수학인데 도전수학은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 직육면체 상자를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될지 알아봅시다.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요, 여러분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배웠죠. 어, 정사각형이 여섯 개인 물체의 얘 전개도, 어, 이렇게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전개도라 한다 배웠는데요. 오늘은 어, 정육면체가 정사각형만 해당됐다면 정사각형이 포함된 직육면체, 직사각형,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의에서 한 것처럼 지금 모서리를 가위로 다 자르고 있죠. 잘라서 펼쳐진 모양을 전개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에 바로 한번 볼까요? 어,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 마와 평행한 면을 찾아보세요 했는데, 짠, 준비물 십이에 가면 여러분 이 똑같이 생긴 이 뭐라고 할까요? 직육면체 전개도가 있죠. 여기다가 어, 스티커를 붙여도 되지만 선생님은 그냥 써보겠습니다. 가나 다라마바 다 라 마 바 똑같죠? 이렇게 가나다라마바. 오케이. 됐으면 면마와 평행한 면을 한번 찾아볼 텐데, 짠, 얘를 갖다 이제 접어가지고 직육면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접고, 어우, 손에 잉크가 묻어. 네, 접고 여기도 접고 여기도 접어서 짠, 이렇게 합체를 했더니 면마를 찾았죠. 마와 평행한 면을 찾으라고 했잖아요. 평행한다는 건 딱 뒤집었을 때 바로 같은 크기에 있는 면, 짠, 여기죠. 면 다가 되겠습니다. 아, 면 다인데요. 이게 보니까 마의 크기랑 똑같은 이 평행원변, 평행하다는 거는 크기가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라를 한 다리 건너서 이 둘이 평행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예를 들어 면 라의 평행한 면은 한 다리 건너서 똑같은 크기인 나가 될 거고요. 가는 똑같이 생긴 친구인 면 바가 될 겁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밑에 보니까 면 나와 수직인 면을 찾아볼래요. 면 나와 수직인 면. 어, 선생님 수직인 면은요, 수직으로 만나니까 직각으로 이렇게 삼각자로 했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면 나가 있습니다. 면 나. 나가 있죠. 나. 면 나. 예. 면 나와 수직으로 만나는 친구들이 누가 있냐면, 짠, 여기 보니까 다.
또 가, 가, 마, 아, 가다, 바, 마. 안 되는 친구는 누구냐면 라요. 라는 나랑 평행한 면이기 때문에 라를 제외한 다른 면들 가, 다, 마, 바 이렇게 쓸게요. 면, 가, 면, 다, 면, 마, 면, 바 이렇게 네 친구가 되겠습니다. 어, 바, 나와 라는 면, 라는 수직이, 아니, 수직이 아니라 평행하기 때문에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 밑에 보니까 얘를 겨냥도를 보고 전개도를 그렸다고 하는데요. 선생님, 우리가 만든 거 이렇게 생겼었는데 여기다가 여러분 글씨를 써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어, 여기 보이는 면을 이렇게 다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스티커 안 하고요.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화면이 아이고 더 안 작아지네. 여기에다가는 기, 여기는 니은, 니은, 어, 이 니은 헷갈리니까 니은. 여기는 디귿은 알겠고, 여기는 비읍, 여기는 시옷. 그 다음에 보니까 위쪽에는 여기도 니은일 거고요. 여기는 기역, 기역. 그 다음에 여기 디귿이고, 여기 디귿, 여기 디귿, 그 다음에 여기 리을. 어휴, 글씨가. <laughs> 디귿 옆에 여기 리을, 디귿, 그 다음 밑에는 시옷, 여기 이응, 이응. 여기 뒤쪽에 아예 안 보이는 애, 여기는 미음. 보니까 여기가 미음이다. 여기 여기가 미음인 거죠. 여기 미음. 짠 하고 펼쳐서 봤더니 이렇게 되네요. 와, 이렇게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데 한번 봐봅시다. 어, 선생님 여기 기역인데요. 그리고 여기 니은인 거 알게 됐고요. 리을, 디귿, 시옷. 예, 그쵸? 시옷. 오, 여기가 이응이네. 여기가, 아, 우와 했더니 여기부터 한번 해봅시다. 오, 여기 시옷, 여기 이응. 이렇게 하면 이응이 서로 이렇게 해서 만나죠. 여기도 이응, 여기도 이응. 점은 하나니까요. 아, 여기 이응이구나. 여기 위에 보니까 리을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둘이 짠 만나죠. 여기 네모인데 여기도 리을. 이쪽도 기역인데 이 기역이 이렇게 접어지면 짠 하고 여기가 기역으로, 여기가 다 기역이죠. 여기 기역.
마지막 여기 미음도 접으면 여기 밑에 있는 요 점과 만나죠. 여기가 그래서 점, 네, 여기 미음입니다. 아, 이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만나고 여기랑 만나고 그 다음 여기랑도 이렇게 만나고 여기랑도 이렇게 만나는구나. 그 다음 또 있죠. 기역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 기역이랑 만나고요. 미음은요, 이렇게 돌아서 미음이랑 서로 만난다는 것, 여러분 잘 기억을 해보길 바랍니다. 아, 오른쪽에 보면 음, 백십삼 쪽에 실제로 이제 여러분이 전개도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전개도를 그리기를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항상 보면 선생님은 방법은 항상 이렇게 해요. 우리가 겨냥도를 보고 전개도를 그릴 때 겨냥도를 딱 봤을 때 그 제일 크게 보이는 요 정면처럼 거의 보이는 요걸 기준으로 한 거니까 이 면을 선생님은 항상 먼저 그리려고 좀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면 밑에 보면 다섯 칸, 네 칸이죠. 그쵸? 아, 물론 이 친구가 얘기해 주는 것처럼 잘린 모서리는 실선, 잘리지 않은 건 점선 이렇게 해주라고 했는데, 선생님 찾아보니까 다섯 칸, 네 칸인 거 이게 한 칸 일 센티미터니까 여기 보니까 있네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그다음 위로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자, 우리 교과서도 보면 여기에 점선으로 되어 있는 면이 바로 이 면이 이거다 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그러면 그 옆에 친구들을 하나하나씩 한번 그려봅시다. 당연히 여기 위에도 오 센티미터겠죠. 그 다음에 어, 선생님 여기 길이는 얼마인가요? 아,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다 똑같네. 여기 이 센티미터니까 두 칸 올라가서, 그리고 아, 여기 이제 이 모서리를 그려줘야 되겠네. 잘린 모서리로 이렇게 됐죠? 밑에도 보면요, 여기 뒤에 이렇게 꺾여서 여기 바닥에 있는 밑면 있죠. 여기도 이 센티미터 두 칸, 그 다음 똑같이 이렇게 막아주면 되겠고요. 어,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이 도형, 이 직사각형을 그리고 싶은데, 얘는 높이가 여기가 사고 여기도 아까 이 센티미터였죠. 이 센티미터, 여기는 사 센티미터. 그럼 봤더니 아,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이고 옆으로 두 칸 더 가면 되니까 한 칸, 두 칸. 아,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당연히 두 칸이겠죠. 직사각형이니까 당연히 마주보고 있는 면의 길이가 같습니다. 어, 됐는데요. 어, 선생님 여기 점선이네요. 물론 여러분 여기를 실선으로 하고 여기 옆쪽에다가 다른 면에 이렇게 그려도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의 요 점선을 이용해 볼게요. 선생님, 우리가 맨 처음에 여기 봤던 다섯 칸, 네 칸짜리 여기 다섯 칸 그리고 네 칸, 얘와 평행한 면을 하나 그려야 되는데 당연히 얘랑 크기가 똑같겠죠. 평행한 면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가로를 몇 칸 가야 되냐? 얘랑 똑같이 다섯 칸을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갔네요. 위로는 똑같이 네 칸. 여기가 네 칸이니까 위에도 이렇게 똑같이 다섯 칸, 네 칸 해주면 전개도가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어, 어렵지 않죠? <laughs> 여러분, 밑에 거는 같이 해볼 텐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선생님하고 다르게 그려도 돼요. 선생님은 사실 요거 보이는 얘를 먼저 그립니다. 네 칸, 세 칸이니까 그릴 수 있겠죠, 여러분이. 네 칸. 어, 어, 이게 나중에 점선으로 표시해야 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연필로 할게요. 세 칸. 아, 그러네. 이미 잘못 그렸네. <laughs> 그러면 자, 먼저 여러분도 일단은 실선으로 해놓고 그 다음 나중에 점선으로 바꿔도 돼요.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또 이제 위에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위에 거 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똑같네. 이 센티미터. 위로 두 칸 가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위로 두 칸 연결해주면 됐다. 얘랑 짝꿍인 평행한 게 밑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여기도 밑에 이 센티미터니까 두 칸, 네 칸, 두 칸 이렇게 됐네요. 그죠? 이번에 옆에 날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옆, 옆에 있는 거면 아, 여기가 삼 센티미터였구나. 그러면 여기 우리 삼 센티미터였고 이 센티미터였으니까 두 칸, 여기도 두 칸 연결해주면 이렇게 되고, 또 얘랑 평행하면 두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되겠죠. 아, 선생님 이제 우리 맨 처음에 그렸던 얘랑 평행한 면 똑같은 크기인 애를 하나 더 그리면 되겠네요. 사실 옆에 그려도 되고 이쪽에 그려도 되고 위아래 어느 쪽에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어느 쪽에 그려도 돼요. 요 네 군데로요. 선생님은 아까는 저기 그렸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밑에 네 칸, 세 칸이죠. 하나, 둘, 셋, 네 칸, 그 다음 위로 세 칸 이렇게 그릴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보니까 안에 있는 선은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표시하라고 했죠? 선생님 점선으로 바꿔볼게요. 네, 점선으로 이렇게 안에 있는 걸 바꿨습니다. 아, 아까 이거 볼펜으로 해가지고. 아무튼 안쪽에 있는 친구들은 다 점선, 바깥쪽에 있는 선은 실선으로 해야 된다는 점을 알면 좋겠습니다. 한쪽 넘겨볼게요. 어, 뒤에 보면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답을 뭐 꼭 이렇게 그려야 돼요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어, 만약에 이 문제를 그리는 게 어려운 사람은 우리 예전에 했던 이 만들었던 얘 있죠. 얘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아, 시간이 좀 가고 있긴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일단은 이면, 이면을 선생님이 먼저 그리고 싶다 했죠. 그러면 여러분도 여기 보면 딱 이 면이네요. 그죠? 다섯 칸, 그리고 여기 위에 요 기둥은 여기는 네 칸, 이렇게 해서 여기는 네 칸, 여기는 다섯 칸. 지금 빠진 친구를 보아하니까 약 옆면들은 다 네 개를 그려줬는데, 아, 얘랑 똑같은 요 반대쪽에 있는 평행한 면만 그리면 되겠네요. 그럼 다섯 칸, 네 칸이고 여기 점선 표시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다섯 칸, 그리고 위로 네 칸 해서 이렇게 완성을 할 텐데, 밑에 보니까 아, 문제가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그려보라고 했는데, 아, 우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점선으로 표시가 돼 있죠.
이게 쉽게 설명하면 어떻게 된 거냐면요. 여기에 있던 이 면이 어디로 간 거냐면 여기로 간 거예요. 여기, 여기에 이렇게 그려준 거고요. 얘 밑에 있는 도형은 여기 그대로 밑에 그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밑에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다섯 칸, 그리고 여기 세 칸이었으니까 다섯 칸, 세 칸, 이렇게. 네, 요거는 여러분 할 수 있겠죠. 근데 위에 보니까 얘 이사 간 거를 갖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똑같이 세로 높이는 세 칸, 가로 높이는 다섯 칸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밑에다 한번 해볼까요? 세로 높이 세 칸. 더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 요게 접어져서 요 점이랑 만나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기가 세 칸이니까 여기도 세 칸 이렇게 되겠죠. 어, 가면 다섯 칸, 그리고 세 칸 이렇게, 아이고 작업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어, 전개도를 한 가지 그려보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은 요거 그때 여러분 만들었던 걸 가지고 전개도를 좀 그려볼게요. 이게 어려워서. 자, 얘를 테이프로 붙여놓은 데가 있는데 모서리를 아무데나 자르고 싶은 데를 자르는 겁니다. 어, 여러분은 집에 가위가 있으면 가위를 써주시고요. 선생님은 칼로 한번 해볼 텐데, 자, 모서리 여기 테이프 붙인 걸 한번 잘라볼게요. 네, 자, 테이프 붙인 데다가 칼질 짠 하고 또 이어서 옆에도 자르고 싶은 대로 그냥 마음대로 자르면 됩니다. 오, 뚜껑이 생겼어요. 어, 나는 여기를 잘라봐야지. 짠. 자, 칼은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가위를 이용해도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점점 잘라지고 있죠. 자, 면을 자르면 안 되고 우리가 잘라야 되는 건 모서리를 잘라야 된다. 그러면 좀 특이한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음, 여기 잘라 보겠습니다. 싹싹싹싹싹. 아, 칼이 너무 기네요. <laughs> 어? 아, 선생님은 이런 모양의 지금 도형이 완성됐는데, 어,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잘라보고요. 자기가 그리고 싶은 모양으로 여기, 어, 칼이네. 여기 전개도 그리는 곳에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